이란에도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네.
우즈베키스탄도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키미야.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송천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긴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네.
<laughs> 근처에 카페를 찾았는데 우연히 여기를 찾게 됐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고
특히 키미아님이 너무 만족스럽고
음.
어, 저, 저, 저 진짜
어, 왜 만족스러우세요?
왔을 때부터 찍고 있어요.
우리, 우리, 우리 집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그리고 이란 궁궐에 들어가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아, 화려한 거 많이 좋아하세요?
약간 어, 예, 좀 너무 화려한 거 있어가지고 여기도 되게 비슷해.
다 골드 골드예요.
맞아, 맞아.
음.
진짜 반짝반짝거려.
궁금한 게 있어요. 어쨌든 지금 영상 날짜로 하면은 대한민국 선거 하는 날이잖아요.
어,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 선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맞습니다.
오, 오래전부터 계속 이게 홍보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걸어가다 보면 되게 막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되게 후보들을 약간 홍보하는 그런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저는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홍보, advertising 쪽에서 되게 성공적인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이 쓰고 있는 물건이나 뭐 작품 말고 이런 정치 같은 것도 되게 잘 홍보를 해주시고 사람들이 시선을 잘 이끌어주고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외국인이다 보니까 자기 나라와 대한민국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제 고향인 우즈베키스탄이랑 비교를 해보면 홍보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 자기 나라에서 못 벗었다고 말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약간 홍보하는 그런 방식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맞아요.
네.
네.
오.
아, 이게 응원하면서도 홍보하는 것처럼 보이고
음, 음,
맞아요.
되게 그 후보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또 모여서 뭔가를 하고 그러는 게 이란에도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네.
우즈베키스탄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되게 특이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
우선은 저희가 이제 나라의 정치였던 사람을 이제 대통령이라고 뽑았을 때 정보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 홍보가 더 많고 정보가 많았으면은 그거에 따라 저희가 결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어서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뉴스에 많이 그런 거를 많이 해줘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후보들을 알고 싶거나 누구누구 있는지를 약간 정보를 알고 싶, 얻고 싶을 때는 그냥 티비 켜서 뉴스만 보면 되거든요.
맞아요.
길에 나- 뭐 밖에 나가서는 그- 또 그런 거 막 별로 없어가지고 저는 예.
음. 다른 나라에서는 이 대통령을 뽑는 기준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정치 관련 얘기다 보니까 이제 나라의 미래, 젊은이들의 미래가 그 사람 덕분에 이루어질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고 지금 내 나라에 내 고향에 있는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따라 달라서 어떤 방식으로 더 잘 가는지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많이 정보를 많이 얻었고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뽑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란에는 정치인들 중에 뭐 경력이 많은 사람 후보가 되고, 그리고 그때 선거 전부터 약간 한 달 전부터 어떤 프로그램이 생겨요.
음흠.
그 프로그램이 뭐냐면 저 한국에도 이런 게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잘 못 봐서 뉴스는 아닌데 후보들이 같이 모여서 그 프로에 토크쇼를 가져요.
음, 음,
아,
토크쇼 하는 그 시간을 같이 가져요. 만약에 지금 뭐 이 나라는 이 문제 있다. 대처법이 어떤 건지를 하나씩 하나씩 물어보면서 토크를 하는 거예요.
음.
거기서도 약간 후보들이 싸울 수도 있잖아요.
어,
네네.
약간 좀 말로 싸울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사람들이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이 사람이 약간 분노감이 있는지 아니면은
음.
아,
어떻게 이거를 차분하게 해결하는 건지 대처법이 어떤지 약간 이런 리더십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리더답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래서
어.
음.
한국에도 이런 건지 있는지 궁금해요.
우즈베키스탄도 이런 토론도 하고 있는지.
어, 키미아님 말씀처럼 비슷비슷하겠죠? 이 부분이?
음,
토크쇼 같은 경우에는 다 같이 앉아 있어서 아니라 한 명씩 한 분씩 나와가지고 한 분씩 한 분씩 네,
어, 약간 역, 약간 좀 역설을 같은 게 약간 따로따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네, 소개를 해주고 이제 앞으로 하고 싶은 활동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고 이제
어,
음,
사람들이 이제 신랑을 얻어야 되죠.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포커스를 주는 것 같아요.
음. 나라 나라마다 이게 완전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들어보니까 되게.
그쵸. 다른 나라다 보니까 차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같은 선거인데 차이가 나죠.
네. 음, 그니까요.
우선은 누가 되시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게 각 나라마다 대통령 성공하는 것도 큰 커다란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이 미래잖아요.
먼저.
음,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드는 것을 바라면서 내 나라인 우즈베키스탄과 <laughs> 대한민국의 앞으로 관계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하고 새로 뽑으신 대통령도 같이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바라는 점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저도 약간 그런 마음은 있어요. 이란하고 한국이 지금 뭐 사이는 좋지만 더 앞으로 더 좋아지게 많은 좀 문화 교류 같은 거를 해줬으면 좋겠고 <laughs> 한국 사람들이 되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에요.
네. 네.
되게 대단하고 그래서 이거를 좀 같이 한 나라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셨으면 합니다. 미리 축하드려요.
음, 네.
<laughs>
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laughs>